컴퓨터 전자시스템공학부 이공학번 박인기라고 하고요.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인데 어, 발표에 앞서서 제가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중간중간에 기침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엠티에서 그 윤겸님한테 비트코인으로 타로를 받듯이 평소 비트코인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 비트, 제 개인적인 비트코인 경험이랑 비트코인에 적용된 블록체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남의 경험 썰이 제일 재밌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냥 너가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구나 하면서 그냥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하면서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을 전 하기 전에 그냥 무지성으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뭐 삼성전자 이러면서 그냥 한 주씩 한 주씩 계속 사고는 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뭐 주식이나 코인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다들 살 걸, 이때 살 걸, 이때 팔 걸 했던 경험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물론 저 또한 그랬고, 그다음에 스스로 정한 규칙 없이 매수랑 매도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군대를 가야 해서 시중에 여윳돈이 백만 원이 있었는데 이거를 해외 주식에 넣을까 은행에 넣을까 저축할까 하다가 그냥 high risk high return인 비트코인에 투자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제 넣어놓을 코인을 찾아보다가 강아지가 그려져 있는 코인이 있는 거예요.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그래서 그게 귀여워가지고 그냥 백만 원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거기다 다 넣어놓고 왔습니다. 그러고 이제 훈련소를 가고 후반기 교육까지 가가지고 이 개월 동안 휴대폰이 없이 그냥 얼마나 벌었는지도 모른 채 계속 이제 넣어놓고만 지내다가 이 개월 뒤에 이제 자대에 가서 휴대폰을 받고 코인 백만 원 넣어놨던 것을 잊고 있다가 이제 뉴스 기사를 찾아보던 도중에 일론 머스크가 자기가 도지의 아버지라고 올린 게시글을 보고 이거 설마 하면서 다시 코인 어플을 깔고 투자했던 목록을 확인해봤어요. 근데 그랬더니 네, 오른쪽 사진에서 보이는 거랑 같이 백만 원이 천사백만 원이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사진이 인터넷에서 퍼온 거 아니냐 의심할 수 있는데 이거 실제로 제 인스타그램에 게시물로 있는 사진이고요. 살면서 다시 볼 수 없는 수익률이기 때문에 저도 처음 해보고 너무 놀라서 심장이 엄청 뛰었고, 네, 바로 보자마자 바로 뺐습니다. 바로 뺐고, 그래서 제가 이등병 시절에 피엑스에서 먹을 걸 엄청 사서 중대 파티를 열어서 선임들한테 이쁨을 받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지금 드는 생각이지만 백만 원이 아니라 일억을 넣어놨으면이라는 상상을 가끔 하기도 하는데, 근데 그렇다고 항상 수익만 본 것이 아니라 손해도 봤어요. 지금 왼쪽에 있는 사진이 지금까지 제가 지금도 갖고 있는 코인인데 이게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문신처럼 무덤까지 가지고 가지 않을까 하고 있고요. 이 이후로 전역을 한 다음에 군적금을 깨서 나온 돈으로 지금까지 계속 그냥 몇십만 원 필요하면 넣어서 조금 벌고 이렇게 쏠쏠한 재미를 벌고 있고, 이 사건을 계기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네, 앞 얘기가 경험담이 길었는데 여기까지가 저의 비트코인 경험담이었고, 이제 비트코인에 적용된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어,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온라인 암호화폐이면서 화폐 단위는 비티씨이고 이천팔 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프로그래머가 발-, 개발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갑자기 이슈가 된 이유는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인데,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여러 사용자들의 서버에 분산해서 저장하기에 사실상 해킹이 불가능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떠오르게 되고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에 적용이 가능한 혁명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보자면, 블록은 쉽게 말해 데이터를 저장하는 단위인데 용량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책으로 치면 한 페이지 아니면 파일 저장할 때 쓰는 유에스비 한 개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어, 체인은 말 그대로 블록들을 서로 이어 엮어서 연결시켜둔 상태를 말하는데, 어, 만약에 누군가 파일을 저장한 유에스비 열 개를 줬다고 하면 이 열 개가 어떤 순서로 파일이 저장된 건지 알기 어렵기에 블록체인에서는 블록들을 정렬하기 위해 해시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의문점이 들 수 있는데, 블록에는 어떤 것을 저장하고 왜 체인처럼 연결시켰는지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블록체인에는 블록에는 거래 내역을 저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A가 B한테 비트코인 백 개를 주기로 했다고 약속했으면 이런 거래 내역이 있다고 기록을 해두는 겁니다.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근데 이제 A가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 자기 블록에서 비트코인 주기로 한 기록을 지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합의 없이 거래 내역을 조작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블록들을 체인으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체인으로 연결된 블록들은 한 번에 업데이트되고 블록 하나만 바꿔도 이어진 다른 블록들도 다 같이 바뀌기에 조작이 불가능하면서 이것을 다시 말해 분산형 데이터 저장 기술이라고 말합니다.
어, 쉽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B라는 사람이 돈이 필요해서 A라는 사람에게 전화를 해서 백만 원을 빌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럼 이제 A가 B에게 돈을 주기 위해서 은행을 거쳐서 입금을 하게 되는데, 즉 은행이 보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행은 중간에서 A로부터 돈을 입금받은 것을 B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기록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평상시에 일반적으로 돈을 주고받을 때의 상황인데, 근데 이제 만약에 은행이 파산되거나 해킹을 당해서 이제 전 재산이 갑자기 사라지는 문제가 발생한다고 가정할 수 있는데, 이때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블록체인입니다. 어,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하게 되면은 A부터 J까지 열 명의 사람이 있다고 가정하고 A라는 사람이 G라는 사람한테 백만 원을 입금한다고 말하면 나머지 사람들이 모두 보증인이 되어서 장부를 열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즉 한마디로 은행이 없이 나머지 사람들이 은행 역할을 해서 거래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나머지 사람들이 해킹을 당해서 거짓으로 기록을 하게 되면 물거품이지 않을까라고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열 명이었을 때는 그게 문제가 되겠지만 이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수백 수천 명으로 늘어나게 되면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입금을 할, 할 때마다 수백 수천 명이 모두 보증인이 되어서 기록을 하게 되므로 사실상 해킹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왜냐하면은 이제 자기 자신 거는 그 기록을 바꿀 수 있지만 수백 수천 명의 블록을 모두 해킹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서 설명한 거를 정리를 해보자면 그림에서 블록 하나하나 쌓이면서 서로 체인으로 엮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기술을 블록체인이라고 부르면서 데이터가 변경될 때마다 하나씩 위로 쌓이면서 체인으로 엮이게 됩니다. 이때 다른 블록들은 변경된 데이터들을 모두 저장하게 됩니다. 이런 기술이 적용되면 사실상 데이터를 변조하거나 해킹을 하는 게 불가능하게 되는 원리이면서 이런 기술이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고 붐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네, 하지만 그렇다고 블록체인이랑 비트코인을 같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 블록체인이랑 비트코인을 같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서로 다릅니다. 이 블록체인은 기술이고 비트코인은 보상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운데, 블록체인은 그 많은 사용자들이 참여해서 데이터를 관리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확인하고 기록해줄 참여자가 없으면 블록체인 기술은 유지가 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이제 블록체인 알고리즘은 어, 굉장히 복잡해서 컴퓨터 리소스가 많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블록체인으로 사람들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으로 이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주는 거예요. 이거 움짤에서 보다시피 이게 채굴하는 거를 약간 비유하는 건데, 이렇게 좋은 그래픽 카드를 사서 사람들이 그 수식이나 계산 수학 문제를 풀어서 이제 채굴하는 걸 보여주는 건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좋은 그래픽 카드를 구매해서 컴퓨터를 이제 이십사 시간 동안 돌려서 채굴하는 겁니다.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네, 정리하자면 참여자들이 많을수록 블록체인은 성장하고, 이제 블록체인이 성장할수록 비트코인 가치도 높아지고, 가치가 커질수록 참여하려는 사람들도 늘어나는 순환 구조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장인데, 만약에 주식을이나 코인을 시작 안 하거나 이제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 한 번도 안 해봤으면 한 번쯤은 투자해보는 거를 추천을 하고, 그렇다고 이제 하고 계시는 중이면 이제 손절이 아닌 익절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문장을 보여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기님 발표였고요. 저도 어, 천 퍼센트 수익률은 진짜 대단하시네요. <laughs> 네. 어, 그때 사신 게 도지였다는 게 참 부럽기도 하고, 네, 같은 투-, 비트코인, 아니, 블록체인 투자자 입장으로서 눈물이 앞을 가리게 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다들, 어, 인기님 발표 들어주시면서 다들 어, 카메라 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인기님이랑 같이 만약에 뭐 비트코인 관련 얘기를 한다던가 이러고 싶으면은 좀 인기님한테 아마 디엠을 하면은 아마 좀 좋은 얘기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어, 투자 쪽으로 뭐 하지만 저희 지디에스씨 내에서 투자 권유, 뭐 투자 사기 이런 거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거 위험하니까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네, 그냥 서로 의견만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어, 지티엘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다음 주에는 서로 얼굴 보면서 이야기를 하게 될 테니까 네, 저희 오늘은 좀 짧게 끝나긴 했지만 다음 주에는 아마 회의도 여러분들 하셔야 돼서 되게, 어, 일정이 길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평소 지티엘에 비해서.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다들 참여하셔서 저희 다 같이 얼굴도 보고 밥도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들 이거 저희 아시죠? 제가 맨날 오늘도 까먹을 뻔했어요. 다들 카메라 켜주시고요. 이거 한번 진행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 캐릭터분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채팅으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자, 하나, 둘, 셋 하면 찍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다 채팅창에다가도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촬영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다음 지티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